이제 물속으로 들어와.
와, 우와 차가라! 와, 우와 차가라!
와, 차가운데?
우와. 야, 이거 수영장에 목욕탕 냉탕
형이 이거 그냥 하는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해야지 몸이 좀 괜찮아진다니까.
자연스럽게. 수영 다들 좀 수영 좀 하시나요?
수영은 또 자신 있지.
아, 수영 자신 있어요?
자신 있지.
저는 참고로 수중분만으로 태어나가지고요. 할머니가 수영장을 운영하셨어요.
장난이 아니었고요.
근데 수영 이 규칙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는 이제 근대오종은 일단 빠르기만 하면 됩니다. 빠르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영법은 자율적으로 구사하되 이제 제일 빠른 거를 해도 되고 뭐 자유형이 제일 빨라가지고 다들 자유형으로 하는데 평형이 더 빠르시면 평형으로 하셔도 되고 배영으로 하셔도 되고.
걸어도 돼요?
걷는 건 안 돼요. 발에 네,
아, 발이 닿으면 안 돼요?
시합 때 발 닿으면
페널티인가 아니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발이 닿으면? 그런 사람이 아직 없었나?
실격.
네, 약간 실격.
진짜.
네. 그래서 저희는 200m로 경기를 진행하고 또 수영장 왔는데 다 같이 또 뭐 팀전 한번 나눠서 릴레이 한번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좋지.
이걸 왜 제가 게스트인데 왜 이걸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그런 거야.
원래는 게스트 이런 게 없어요. 주전 후보가 따로 없어요. 주전 빠지면 바로 후보가 자리 채우고 이런 거예요. 후보가 자리 채우고.
아, 맞아요.
그럼 저랑 홍태랑 이제 나눠서 팀을 뽑으면 될 거예요.
어? 아니, 아니요.
한번 몰리면 어떡해?
어?
몰리면 어떡해?
아, 몰려도 상관없어. 몰려도 상관없어.
형이랑 반대편 가고 싶은데요?
어, 그거 알아서 해.
아, 근데 저는 여기 코수염 아저씨랑 완전 라이벌이거든요. 이왕이면 반대로 뽑아주세요.
그나마 내가 큰 형이라 내가 놀아주는 거니까.
1라운드 픽을 하려면 제대로 어필을 해야지. 일단 어깨 넓이를 봐봐. 수영을 누가 잘할 건지.
형 말 많은 거 보니까 꼴등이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수영 그래도 할 줄 아신다니까.
저요? 아, 역시.
에이, 잘못 뽑았어.
아, 진짜 눈치 없네, 눈치 없어. 큰일이다, 진짜.
팔 길이를 봐봐, 팔 길이를. 나는 봐봐, 팔 길이가 길잖아.
태어나셔서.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태어날 때부터 수영을 하고 태어난 사람이 뭐 어떻게 했는지.
저 그럼 바로 봉규 형님 뽑겠습니다. 저 그럼 바로 봉규 형님 뽑겠습니다. 여기.
나의 아래들.
이 자존심 엄청 상해하거든요.
잠깐만. 아니, 노는 분 안 봤어, 평소에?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본 거지?
와, 참고로 펜싱 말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칼 없으면 바본데.
아까 걸어도 되냐고 물어본 사람이야.
바로 다음으로 가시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저는 형님이랑 약간 인연이 있어서, 형님이랑 약간 인연이 있어서.
형도 친하다며.
어휴, 저 방송에서 또 만났지. 또. 봐봐, 저 브로.
형님이랑 약간 인연이 있어서 이제 저는 용택이 형님, 저는 용택이 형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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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그럼 우리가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뭐 게임이 재미없어지는데?
아, 그런가요?
어. 아, 뭐 재미없게 해보지 뭐.
저희 그럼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같은 수창 형님.
형! 맨날 꼴찌네.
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게 나 원래 이런 그게 아니거든? 나 왜 맨날 꼴등이야?
형.
지훈이 형 왜 그러면?
야, 머리 좀 장난쳐, 성민.
아, 형 있었구나. 아,
야, 언제 쪽 순두부인데.
자. 오케이, 민종 오케이.
마지막 겉절이 백지훈 조구함 팀으로. 형, 분발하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그대로 계속 가는 거잖아. 레이저런까지. 아, 그런 거지, 그런 거지. 아. 레이저런.
야, 너 알았어.
자, 그러면 되는 거죠. 저는 이제 한 집안에 전 씨가 두 번 있을 수 없다.
어.
라는 생각에 이제 지훈 형님 뽑으려 했지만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지훈아, 일로 와.
나 이렇게 다 같이 해서 나 혼자 축구 한 번 하면 안 돼? 다 편하고.
즐겨봐 E채널.